안녕.
안녕.
와!
수고했어.
너무 예뻐.
이뻐라.
안녕. 재밌게 봤어요?
어, 너무나요.
손님 맞이하느라고 조금 늦게 나왔습니다.
음. 오.
재밌게 어, 오늘
오늘 안무 했는데 봤어?
봤어요.
와.
근데 여기가 3열까지밖에 잘 안 보여.
오.
앞에 계신 분들만 내가 보니까 내가 보니까 이렇게 하시더라고.
열심히 했어.
그러니까 고생했어.
응. 응.
제 그래서 나 찐 웃음 나왔어. 너무 재밌게 재밌게 봤어. 그래 하다가 나 혼자서 봤는데 안 하고 계신 거야. 음? 이러고 딱 봤는데 이렇게 하시더라고.
귀여워.
그거에 찐 웃음 터져가지고 재밌게 잘 봤어요.
너무
음.
다행이다.
멋있었어.
아 오늘
멋있었어 완전.
너무 이뻐.
드, 드리밍 때 갑자기 울음이 나와가지고 어, 왜 이렇게 슬프냐.
음. 음. 음.
뭔가 이게 배우들이 다 이렇게 싹 일렬로 나와가지고 이렇게 한 바퀴 오늘 돌았잖아요 제가.
음. 음.
그리고 한번 싹 봤는데 거기서 뭔가 감정이 확 와가지고 거기서부터
어. 어.
한 걸음 이러면서 네.
어.
고마워요.
음.
고마워.
음.
정말 감사합니다.
음.
오늘 머리를 아마 아, 감사합니다.
음.
어, 너무 이쁜데?
기본으로 기본으로 잡지 않을까.
머리 진짜 예뻐. 어떡하면 좋아.
오, 오.
이게 기본이야?
아 이게
진우, 진우 등장하자 이- 입 막았어. 너무 이뻐서.
감사합니다. 이게 약간 완전 덤머는 땀도 눈으로 이렇게 들어가고 말려가지고 나도 힘들고 그리고 빛 조명 때문에 뭐 큐를 다시 맞춰야 되고 막 이게 있어가지고 어쩔 수 없이 뭐
음. 어. 너무 예뻐.
너무 이뻐.
음.
아무튼 여러분 조심히 가시고 오늘은 콘서트 안 하나?
했어요.
했어요.
했는데, 음.
했어요? 다 가셨어요?
네, 갔어요.
몰라.
지금 나가면 돼요?
네.
지금이야?
어저께 오래 걸렸어?
아니요 어제 바로 나갔어.
바로 나갔어. 저기 또 저기 저 차에서.
저쪽, 저쪽. 어.
어, 너무 예뻐요.
고생했어요.
어.
안녕 고마워.
아이고.
조심히 가고
아,
조심히 가.
음 고생했고 다음에 또 놀러 오고
안녕.
우리 금요일 날 봐.
꽃 만랑.
안녕.
또 올게.
금요일 날 봐.
또 와요 안녕.
안녕.
바이바이.
바이. 어.
저녁 맛있는 거 먹어.
어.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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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밥 잘 챙겨 먹고.
진우도.
안녕. 조심조심.
우아구.
안녕.
안녕 고마워. 안녕 고마워.
뒤에 차 있어.